어느 날 방구이모가 베란다에서 뱃살 운동을 하고 있는데 하늘에서 우르르르 인간형 생물의 화석이 방구이모가 집어서 자세히 보니 어 스켈레톤 끼야 내 다리 내놔 내 손 내놔 헉 나를 살려줘. 이것들아 내 손, 이것들아 내 손 내놔 내놓으라고. 손가락에 관절이 다 있어요. 어! 끼야 내 손 내놔. 야 무섭다. 멋지다.
이모! 방구 이모!
해골 손을 접어볼게요. 색종이 한 장으로 접을 수 있고요. 회색으로 접어볼게요. 그런데 이거 너무 작으니까 더 잘 보이기 위해서 이렇게 큰 색종이로 한번 접어볼게요. 이렇게 그냥 일반 색종이, 이거 일반 색종이로 접은 거예요. 이렇게 더 큰 거. 이걸로 나중에 접어볼게요. 자세하게 작은 부분 접을 때 저, 저 큰 걸로 접어볼게요. 우선 색종이 한 장을 흰색이 보이게 하고요. 흰색 세모접기를 두 번 할게요. 세모접기 펴가지고 또 세모접기 또 한 번, 그 다음에 펴가지고 이제 이렇게 돌려가지고 회색이 보이게 하고 색이 보이게 하고 네모접기 두 번 펴가지고 또 다른 쪽도 또 네모접기 쫙 펴가지고 이렇게 가운데를 밑에서 뻑 하고 올린 다음에 뻑 올렸으면 여기 네모에 네모로 해놓고 네모의 끝부분을 이렇게 안으로 안으로 이렇게 밀면 세모 주머니가 만들어져요. 세모 주머니, 삼각 주머니, 밑에가 이렇게 생긴 삼각 주머니가 만들어졌으면 여기서 여기 중심에 접힌 선 그대로 이 한쪽을 이렇게 옆으로 접는 선을 만들어주고요. 이렇게 옆으로 또 이쪽 남아있던 이 부분도 마저 옆으로 이렇게 눕혀가지고 접는 선을 여기 가운데 접는 선을 접어주세요. 그러면은 이렇게 접은 상태 그대로 보면 이 밑에 쪽에 내장, 내장이 이렇게 있어요. 그러면 이 내장 있는 부분을 이렇게 돌려가지고 이쪽 위쪽으로 오게 이렇게 빵빵 권총처럼 이렇게 잡았는데 이쪽 내장이 위쪽으로 이렇게 있고 여기는 한 장, 여기는 한 장. 그럼 이 한 장을 일로 가져가서 반으로 접어주세요. 근데 지금 이제부터 두꺼워져서 여기를 꽉 접어줘야 돼요. 그럼 이제 펴볼게요. 이렇게 만들어졌으면 반 접은 상태에 이 내장 있는 부분을 또 이쪽 위쪽으로 이렇게 둔 상태에서 내장 위 밑에 부분 거꾸로 된 삼각형의 이 밑에 부분을 위로 이렇게 올려주세요. 세모를 하나 접고 꽉 접어주세요. 여기서부터 꽉. 그 다음에 다시 이 끝에 부분을 밑으로 반으로 또 세모 접기, 밑으로. 그 다음에 이렇게 펴가지고 이 제일 밑에 있는 작은 삼각형 접힌 방향을 반대 방향으로 이렇게 접어주고요. 반대 방향. 또 이 뾰족한 부분을 또 밑으로 내려서 또 반, 반으로 작은 삼각형을 만들어주는 거예요. 그 다음에 밑에 부분은 다 했어요. 이제 이 윗부분, 윗부분도 여기 평평한 부분을 여기 접힌 선, 접힌 선에 가져와서 반으로 이렇게 접어주세요. 반으로. 두꺼워졌기 때문에 꽉꽉 접어줘야 돼요.
반으로 접었으면 여기가 일 센티미터 정도 되네요, 지금. 그 다음에 그 지금 방금 접은 거를 또 위로 반으로, 위로, 위로 반으로 이렇게 접어줄게요. 그 다음에 뒤로 이렇게, 이건 이렇게 밑에 그대로 놔두고, 밑에 이렇게 그대로 놔두고 이 상태에서 뒤로 이렇게 돌려줄게요. 돌려서 여기 제일 긴 부분이 이렇게 밑으로 오게, 내 쪽으로 오게 이렇게 잡고, 여기 접힌 선이 있어요. 그 접힌 선에 맞춰서 또, 또 한번 접어주세요. 그 다음에 여기 접힌 선 그대로, 여기 접힌 선이 있어요. 또 접힌 선 그대로 그 상태로 이렇게 접고, 여기 위에 부분, 위에 부분 접어놓은 걸 이렇게 밑으로. 그러면은 계단 접기를 한 거예요. 계단 접기. 이렇게 됐어요. 두꺼우니까 꽉꽉. 계단 접기. 잘 안 보이니까 이제 큰 색종이로 한번 바꿔볼게요. 이건 이렇게 계단 접기를 한 일반 색종이고요. 계단 접기. 그런데 좀 더, 좀 더 크게 보여주기 위해서 색종이 큰 걸로 이렇게 접어놓은 상태예요. 그러면은 우리 어린이들은 그냥 접고 방구이모는 좀 큰 색종이로 접어볼게요. 이렇게 이제 계단 접기를 접었으면 지그재그, 지그재그로 보이고 계단 접기가 있는 걸 풀어서 다시 이렇게 해서 풀어주세요. 다음을 또 접어야 되니까 그 다음에 이 모양으로 이렇게 돌려주세요. 위에 네 개, 네 장짜리가 이렇게 위로 올라가 있는 상태예요. 이 상태로 이렇게 놓아주세요. 그 다음에 가운데, 가운데 접힌 선이 있는데 조금 더 진하게 하기 위해서 가운데 접힌 선을 진하게 다시 한번 접어주세요. 진하게. 그 다음에 펴가지고 이제 방구 이모가 진짜 필요한 건 이 진하게 접혀있는 중간에 가운데 선 그 밑에 이렇게 옆, 옆에 맞춰가면서 한번 접을 건데 여기 끝에 여기 이렇게 한 칸 접혀져 있던 맨 끝에 작은 삼각형 세모가 끝나는 부분에 시작해서 이렇게 접을 거예요. 이렇게 열어보면 중심선 밑에 하나 접은 거예요. 그때 여기 작은 삼각형의 끝부분, 작은 삼각형의 끝부분에 맞춰서 이렇게 이쪽도 일자로 맞춰서 접을 거예요. 이렇게. 이제 조금만 접으면 다 됐으니까 좀만 힘내세요. 그 다음에 이렇게 접었으면 방향을 이렇게 이렇게 돌려주세요. 총처럼 뿅뿅 이렇게 총. 여기 네 개가 이쪽으로 왔어요. 방향을 이렇게 돌리고 위에 한 칸을 접고요. 위에 한 칸, 뒤쪽으로 또 한 칸, 또 앞쪽으로 또 한 칸, 계단 접기 식으로 접고 있어요. 또 뒤쪽으로 또 한 칸, 여기 접힌 선 그대로 또 앞쪽으로 또 이렇게 한 칸, 계단식, 계단식으로 접고 있어요. 나머지 또 한 칸. 여기는 잘 안 맞을 수 있어요. 안 맞아도 끝부분 조금 남은 거, 조금 남은 세모 안 맞아도 괜찮아요. 여기는 보이지 않는 곳이에요. 이렇게 해서 다 만들었다. 이렇게 해가지고 잘 보면 여러 장이 있는데 여기 밑에 부분을 잡고 우선 이걸 하나 이렇게 빼주면 이렇게 살살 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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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밑부분도 같이 이렇게 살살 살살 빼주세요. 그럼 이게 엄지가 돼요. 엄지. 엄지. 그 다음에 여기 네 장이 있어요. 네 장 손가락을 짠 이렇게 벌리는 거예요. 이렇게 짠 이렇게 살살살살 빼주세요. 그럼 벌써 손, 손가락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의 손가락이 나왔는데 방구이모 조금 더 손가락 사이사이를 좀 더 넓힐게요. 이렇게. 이 부분은 손바닥 부분은 정확하게 안 돼도 돼요. 안 보이니까. 이렇게 엄지는 조금 더 나오게 하고 이렇게 해서 뒤로 잠깐 돌려볼게요. 다섯 개의 손가락이 어 모양이 나왔죠? 그 다음에 이제 여기서부터 정교하게 접어야 돼요. 엄지 제일 짧은 거 이 네 개를 여기 끝부분에 뾰족한 부분을 여기 접혀져 있는 선에 맞춰서 세모를 이렇게 세모를 접어서 손가락 끝을 여기도 여기 접혀 있는 선 이렇게. 그 다음에 세 번째 손가락은 제일 가장 기니까 그냥 놔두고 뾰족하게 놔두고 여기도 세모, 엄지도 이 뾰족한 부분을 여기에 맞춰가지고 세모를 접고, 두꺼우니까 가운데는 그냥 놔두고 좀 이렇게 더 엄지는 좀 사이를 벌리고 해서 뒤집어 보면 이렇게 됐는데, 여기서 이제 정교하게 우리는 과학자처럼 정교하게 접을 수 있어요. 이 손가락 하나하나를 다 이렇게 반으로 반으로 이렇게 반으로 접어주고, 지금 얘도 밑에 이런 거 신경 쓰지 마요. 툭 튀어나온 거 그냥 위에 있는 손가락 해골 손을 만든다고 생각하고 반으로 이렇게 접어주세요. 반으로. 정확하지 않아도 돼요. 대충 반으로. 또 여기 가운데 손가락도 여기 대충 이렇게 반으로. 이 손가락도 보이는 종이를 이렇게 반으로 반으로. 그 다음에 엄지손도, 엄지손 좀 두꺼운데, 종이가 두꺼운데 엄지도 이렇게 반으로 반으로 이렇게 전부 다 반으로 이렇게 접어주고, 여긴 뒤쪽. 그 다음에 이제부터 관절을 만들게요. 관절도 쉬워요. 이 손가락 하나에 하나 두 번을 접을 거예요. 한 번 밑으로 이렇게 접고 이렇게 또 관절이니까 두 개 있어야 되니까 이 앞부분에 밑으로 이렇게 여기 이렇게 내가 이렇게 네모를 만들어주는 거예요.
다 됐어요. 네, 두 번째 손가락. 이 손가락에 하나, 두 개의 관절을 만들어 줄게요. 이렇게 밑으로 이렇게 접으면서 이렇게 이 앞쪽에다가도 또 이렇게 여기 손, 손을 놓고 이렇게 평평하게 했다가 이렇게 반으로 접으면서 이렇게 모양을 만들어주고, 가운데도 여기 하나, 두 개 관절을 만들게요. 이렇게 잡았다 좀 폈다가 폈다가 또 이렇게 납작하게 하고, 그 옆부분도 여기 이렇게 잡았다가 이렇게 펴가지고 여기를 쭉 펴고 다시 이렇게 납작하게 하면서 네모를, 네모를 만들어주는 거예요. 네모. 여기도 이렇게 밑으로 이렇게 구부리면서 또 이 손가락도 여기 이렇게 반으로 납작하게 접었었잖아요. 납작하게 이렇게 살짝 펴가지고 뒤에서, 뒤에서 살짝 펴가지고 이렇게 딱 잡고 이렇게 네모를 내가 만드는 거예요. 이렇게. 그 다음에 그 옆에, 옆에도 이렇게 펴가지고 폈다가 옆부분을 이렇게 내가 이렇게 잡으면서 이렇게. 그 다음에 엄지는 관절이 한 개, 한 개만 만들어주면 돼요. 이렇게 잡고 납작하게 이렇게 잡고 뒤에서 이렇게 펴가지고 이 부분을 또 이렇게 납작하게 사이에 이렇게 관절. 그 다음에 다 접었어요. 오, 멋있다. 그 다음에 정리를 잘 해주세요. 이 관절이 많이 보이게 얘도 이렇게 가운데 손가락, 얘도 이렇게 정리를 예쁘게 해주면서 엄지는 더 벌려도 되고 이렇게 완성! 만들었어요. 어, 어. 해골손 스켈레톤. 아, 스켈레톤 해골손. 어, 꺄.
내 손 내놔. 야. 내 다리 내놔. 내 손 내놔. 야. 무섭다. 멋지다. 오늘은 여기까지. 여기까지 만들어서 수고 많았어요. 안녕.